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스트라스 투이티. 아이고, 야, 스트라스. 아이고, 야. 아, 이제는 해구도서 어디, 아이, 발음이나 제대로 돼요. 스트라스 투이티. 좋습니다. 알았어. 감사합니다. 스바시바. 스바시바.
아, 이, 이, 이 아까 이거 누구를 이렇게 와?
아이고, 욕하기는 무슨 무식하기도. 내 지금 예, 러 공부를 하고 있었구만. 러 공부를.
로공부로?
예.
<laughs> 아이고야.
스바시바. 알았어.
아이고, 이거 누기를 하는단 말이오. <laughs>
아이고, 정말. 아이고, 좀 웃지 맙소.
어이구,
우리 지금 예, 이 좋은 예 금상각지에서 살면서 우리 러를 몇 마디 모르면 되겠음도.
어.
예, 더구나 아들이 러시아에서 사업하는데 어. 당신도 조금 배웠어.
아이고, 난 실수. 저, 저, 당신 있는데 당신 나를 비서를 이렇게 턱 서면 되지 무슨. <laughs> 어제 아들이 러시, 러시아에서 사업하니까 러시아로 가서 그래.
아이고, 그럴 생각도 조금 있었구만.
<laughs> 좋은 생각하고 있네. 아, 그런데 야, 이게 마흔 살이 넘었는데 그 좀 약혼해서 좀 약혼했다 소리 없었대.
이거, 아이, 가도 알아서 하겠습지 무슨.
글쎄 결국 얼마나 좋겠어. 나도 야, 그저 마음이 곱은 좋은 쪽 여자를 만나서 서방을 보내기만 하면 난 그저 죽어도 이 눈을 꼭 감고 죽겠다. <laughs>
이거 지금 어느 세월임도. 이거 무슨 민족을 가릴 땜도 민족을 가릴 때.
뭐이라 뭐이라 뭐이라.
어, 나는 내 말은 이잼도 간에 둘이 좋아하무 예 아무 민족이든
다시 내 앞에서 그런 소리 하지 마야.
그 아들이 한 살 한 살 나 먹어가는데 나는 그저 러시아 색이라도 이롭었구만.
무슨 러시아? 이거 이거 별 생별안 맞은 소리 하지 마오. 우리 청주 한씨는 순수 혈통인데 이 무슨 이거 하늘이 무너진 소리라고. 내 그저 그, 그 러시아 여자만 들어온 날이면 내 지하고 뭐 그거 다 해줘도 죽어버리겠어 내.
에이, 청주 한씨 쎄구만.
진짜 그래.
내 들어가서 쥐약은 만들겠었구만. 이거
아, 이 아까 이거 어째 약을 한번 먹었지?
응? 고태 같은 게
뭐 이러고 지금 무슨 게 씨바스바 하라시오?
아버지, 어머니,
너 이런 말이 이런 거. 아, 여기, 아, 저 아들이 오는 것 같다, 아들이. 야?
무슨 게람도?
아들 오는 것 같다. 야,
어, 왔음도.
아버지, 어머니, 아버지,
아이고, 야.
야, 이게 몇 해봐, 야.
아버지.
야, 반갑다, 반갑다.
예, 아버지 무사합니까?
어, 어, 무사하다.
예, 엄마,
어.
어, 아이고, 야, 야.
엄마 잘 보냈습니까?
잘 보내쟁구, 아이고, 날려.
예. 아, 예. 집 보니까 좋다.
예. 야, 그간에 배 나왔다, 배 나왔어.
예? 어, 나왔어.
아, 가지고 다 닮은 데 있을까 그러지.
<laughs> 야,
<laughs>
예?
야,
어제.
저 혼자 왔니?
야, 엄마, 내 무슨 혼자 오겠습니까?
어?
같이 왔습니다.
누가 같이 왔단 말이야?
친구 같이 왔습니다.
친구? 어, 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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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친구야, 남자친구야?
야, 아버지, 당연히 여자친구지.
어? 여자친구?
예.
요요야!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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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여자친구래, 여자친구. 야, 빨리 들어라.
알겠습니다.
아, 아, 야, 동태 되겠다. 빨리 불러, 불러.
알았습니다, 알았습니다.
어,
크리스티나!
저 여자, 저 여자.
예, 예,
来，
야,
예, 예.
哎呀，太点过来，来来，脱衣服，来来来来，啊，Это мой папа, это моя мама。
야, 빠지구나. 야,走走走，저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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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정신 좀 차려.
마마, 어, 아이고, 왔냐, 왔냐. 어, 어, 어.
어야, 아버지 어찌라도?
어, 영감 어째라고.
아버지, 아버지 어찌라도?
어, 어, 어떻게, 근데 큰일이 났다.
아버지 일어나서 어찌라도 어찌라는가?
이거 어떻게 하니, 입없어.
엄마, 엄마, 아버지가 내 크리스티나 갔다 온단 말 아니었습니까?
나도 탁 애들이 야, 이 성질이 말해보라. 니 오기 전에 상처 났다, 상처 났다.
아, 걔 귀띠비사 해야 되지.
아이고, 어찌니 입 없어, 입 없어.
저거 좀 봤나?
我有，我 有爸爸，
야, 정신 좀 차려. 어째 그래? 어?
爸爸，爸爸，爸爸，
어째?
음, 음.
爸爸！
아, 아이고, 야, 아이고, 아이고, 노리네, 노리네.
어,
이거 저, 이거 저, 이거
아버지!
어, 아이,
저, 아이고, 아이고,
야, 아버지!
아이고, 좀 이랬지 마.
아버지, 아버지 몰라 그렇지. 아, 러시아에서는 다 이렇게 이렇게 이 사람, 뻔뻔한 마음이 이 사람다.
哎呀，爸爸，你没事吗？
어, 난 네 아버지 아니다, 야. 너 아버지는 러시아에 있다. 난 너 아버지 아니다. 아니다, 아니다.
야, 야, 그 너무 하자임도 너무해.
아이고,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어.
爸爸，爸爸，你别哭，爸爸。
야, 어쨌든 빠바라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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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어쨌든 빠바라니. 가만 있어. 야, 니 그러.
어제 아버지, 우리 크리스티나 마음도 좋고 영 좋은 여자입니다.
야, 마음도 좋, 야, 마음도 좋고 마치지 마. 빨리 집으로 보내라.
아버지, 이제 지내다 보면 아버지도 마음에 들 게입니다. 예?
마음이 들고 말고, 야, 내 이렇게 좋게 말할 때 빨리 집 보내라. 보내, 보내.
야, 아버지, 아, 이네들 잡수고 지금도 고집이 그렇게 쌤도.
그러게 말이다. 저 무슨 그 고집 버리고 조금 지는 체 하면 아이 되겠음도?
지금 지금 이기는 문제가, 어? 야, 이놈아, 너는 우리 청주 한신의 이십오 대 장성이다, 임마. 그런데 어디 여자를, 뭐 여자 없어서 저렇게 마자를 오더니, 어? 야, 빨리 빨리 가래, 가.
아, 아버지 진짜 이럴 얘기입니까?
야, 이런 날이다. 어째 어째. 야, 니 우리 조상들이야 말 뭐 뭐야 알겠니, 뭐야 알겠니?
조상 조상하면서 예, 그래 그 조상에서 하나 자식을 보토리를 만들겠음도?
어째 가, 가, 가,
됐습니다. 좀 그만하죠.
나도 아버지 마음을 이해할 만합니다. 아, 걔는 지금 어느 세월인가 얘? 아, 지금 사랑에는 민족도 없고 국경도 없다는데. 아, 그리고 우리 크리스티나 보시오. 대학교 있다 중문졸업 졸업했지. 그리고 인물 체격이 좋지. 뭘 부족한 게 있습니까?
옳다 옳다 옳다. 오, 야를 봐라 야를. 야, 체격도 좋고 그래서 탁 보면 여기 얼마나 착하게 생겨. 야, 여 피부를 봐라. 아이고, 눈도 야 컸다 야 그거야.
妈妈，我能看见。
어, 어, 그거 봐라. 중국말도 잘하는 게요. 나는 동이 그만 동이 동이 동이.
어, 좋다 좋다. 너네 너네 우리 집에서 아이 떠나면 내 떠난다.
야, 아니 아버지 어찌라니까 어찌라는가?
야, 어.
야, 아버지 어찌라니까?
야, 물러라 야.
야, 어째 늙은 막에 오마이 어머,
이게 물러라.
爸爸，
바보야, 또 바보라.
你别走。对不起，我不应该来。
어찌
我走。
우사 가겠단다 어찌니.
니 뺏어! 가겠습니다.
야, 내 어째 이러는가. 야, 어, 아버지 아무리 그랬다고 그저 그렇게 가면 되니.
아버지, 내 갈 때 가더라도 할 말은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. 아버지 어떻게 말해도 난 크리스티나 못 버립니다. 내 오늘 아버지 어머니 앞에 살아서 있는 게 다 누구 덕분인지 안까? 뭐 남은 러시아 땅에서 장삼이처럼 친구한테 싹 사기당하고
무슨
그거 찾겠다고 쫓아다니다가 강도로 만나가지고
소리라니.
칼에 찔려 다 죽은 거.
야, 이게 무슨 소리라니.
그때 크리스티나 나를 병원에 데려가 구해주지 않았어. 지금쯤은 언니가
你别说了。
为什么不说？他对你什么呀？
아이고, 아이고 그래 그 뭐. 야, 너를 살고 왔구나. 야, 야는 우리 집안 안에 은인이구나. 아이고, 세세야. <laughs> 네가 없어. 아들이 말을 들었습지. 예?
어디 그뿐인가? 일천 한 푼 없이 제일 밑바닥에서 헤맬 때 그래도 끝까지 내 곁에 있어주고 나를 밀어주고 내 오늘의 성공에 이끌어준 게 바로 이 크리스티나입니다. 아버지, 난 정말 죽어도 크리스티나를 못 버린다, 아버지. 아버지, 미안합니다. 설팔세죠.
어, 이거 보소. 야, 아들이 어찌다 설세 나왔는데. 이거, 이거 보소. 어, 자네 가겠다구만. 아이고. 혼자 설세했어. 난 자네 따라가겠어 그만.
가만! 너네 모두 어디로 간단 말이니?
어, 야 어쩌려니?
어? 怎么了？
야 어쩌려니?
来，坐坐坐，
어머 어째야 이러는 거야? 어째 그래?
坐。
어째 그러니?
啊，怎么回事？
어째?
啊？
어, 야 어째 그러니?
怎么了？
我怀孕了。
什么？怀孕？엄마，임신했단다。
무슨 이라니? 아이고 야 임시 임시.
你为什么？为什么不早告诉我？
我我想到这里给你们一个惊喜，可是，
아이고 착하기도 해라. 아이고. 야 그러지 마세요. 니, 니 이제야 이렇게 밥을 조금 먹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아, 아. 야 요렇게 임신 오도쌤은 여기 아들 있구만 아들이. 어제 또 이렇게 꿋꿋해 남에 이랬도야. 어제 또 꿋꿋해 남에.
하나야, 성근이 생긴다까이.
예.
너무너무 좋아서 이래요.
예. 아이고야.
미안하다.
아닙니다, 아버지. 내 언냥 아버지한테 말씀 올려야 되는데 내 탓입니다.
아니다, 아니다. 네 정말 외국에 가서 혼자서 고생 많이 했구나. 야, 너도 수고했다. 야, 내 정말 생각이 단조로웠다. 지금 세계화로 나가고 모두 다문화 가정인데 내 어째 이렇게 생각 못했나 이거. 내 이제서 정신이 든다. 야, 너네 둘이 앞으로 이렇게 손을 꼭 잡고 영원히 잘 살아라.
아이고야.
예, 아버지.
哎呀，아버지， 어머니，
뭐, 어, 어, 어.
我爱延边，我更爱我的老公。
아이고, 아이고.
여보，我爱你。
여보!
아이고야, 이거 봐,
됐어, 됐어, 됐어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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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